주어진 문제는 이 로그 케이엑스와 마이너스 이 로그 k의 마이너스 x를 x축으로 그리고 y축으로 이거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만약에 k가 일보다 컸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그래프가요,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요 부분이 여기서 시작돼 가지고 이렇게 됐겠죠. 자, 이런 평행 이동을 시켰다고 합시다. 그럼 평행 이동을 시켜 가지고 평행 이동을 시켜 가지고 이제 얘, 얘와 얘가 연결되도록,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받고 여기서 또 이렇게 받아서 갔다고 합시다. 그러면 y는 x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되니까 y는 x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됐을 테니까 역함수를 구해야겠는데, 요 지점은 t잖아요. 그렇죠? 요 지점은 t입니다. 근데 그 t는 y는 x 위에 있으니까 k가 되어야 하고, 이 k는 일보다 커야 되는데, 그렇죠? 일보다 커야 되는데 t는 분명히 뭐라고 나왔냐면 영과 일 사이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k가 일보다 큰 경우는 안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의 경우로서 이제 k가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겠구나. 왜냐면 k는 t가 될 테니까요. 그러면은 방금 전 상황에서 어떻게 됐을 거냐면 얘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녀석 여기에 대해서 어, 어떻게 그려졌어야 되나? 그러면은 감소하는 녀석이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그려졌을 거예요. 이게 평행 이동 돼가지고 이게 평행 이동 돼가지고 어떤 점에 대해서 얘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왔을 겁니다. 요 지점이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뭐 k라고 써도 되고요, t라고 써도 됩니다. 그래서 k라고 쓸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요, 이 빨간색 선을 제가 그었는데 여기는 y는 x가 되면서 거기에 수직이고, 요 지점이 여기서 말했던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요. 그럼 여기는 사분의 오, y는 x의 대칭이 되면서 사분의 오가 여기로 가게 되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여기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함수가 바로 어 얘죠, 얘. 얘니까 마이너스 이 로그 k에 x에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집어넣으면은 사분의 칠 플러스 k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a승이 그게 사분의 오가 되는 것이고, 얘는 여기는요, 요 함수식에 넣어서 이 로그 k에 얼마가 되는 거냐? 사분의 오, 사분의 구 빼기 k. 그게 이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둘을 빼겠네요. 자, 둘을 빼게 되고, 둘을 빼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빼면은 여기가 이제 이가 되니까 약분했다고 치면은 여기가 이제 결국 k분의 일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전개를 해죠. 해야죠. 이제 전개를 해서 삼 차 방정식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k제곱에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이분의 일 k 플러스 십육분의 칠, 구, 육십삼이 k분의 일이니까 십육 케이를 곱할 거예요. 십육 케이를 곱해가지고 정리해 합니다. 정리하면은 십육 케이 삼승에 팔 케이 제곱에 마이너스 육십삼 케이에 얘가 되고, 여기서 분명히, 자, k는 분명히 영과 일 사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차식과 이 차식의 곱수로 표현을 해서 영과 일 사이에 있는 k를 찾으면 사분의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k와 t는 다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찾았으면 어, 누구를 쓸까요? 적당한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적당한데 어, 계산하기 편한 애로서 여기다 넣을까요? 그래서 이 로그 사분의 일, 그리고 그게 이제 아까 어디였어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여기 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a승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를 이용하면 음, 자, 그렇게 되면은 이의 마이너스 a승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정리, 이건 이제 이쪽으로 넘겨주고 넘겨주고 이의 마이너스 a승이 어, 사분의 일인 걸 이용해서 이렇게 a 값도 구하게 되면 문제에서 요구했던 삼십에 a 그리고 사분의 사분의 이분의 일 계산을 해서 답을 쓰면 됩니다. 그러면 답이 칠십오가 나올 텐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k가 일보다 클 경우 평행이동되기 전 그래프를 통해서 이렇게 평행이동시켜서 이 함수가 될 거라는 걸 추측을 하게 되는데, 이때에 당연히 yx 위에서 만나다 보니까 이 누구죠? t는 t는 뭐가 돼야 되냐면 k가 돼야 되죠. K가 돼야 됩니다. 왜냐면, 왜냐면 함수가 갈라지는 지점이 k였으니까 k의 왼쪽과 오른쪽이 달라지는데 그거를 t라고 담았으니까 k와 t가 같고, 근데 k 범위 일보다 크다고 가정한 경우니까 조건에 위배돼서 아, 이거 안 되는구나. 그러면 감소함수 형태로서 어, 이 형태가 평행이동돼서 여기 한 지점이 여기로 연결돼서 이런 그래프가 될 것이고, 이 녀석은 이 두 녀석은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함수가 되는 거죠. 이게 에프엑스가 되는 거라서 에프엑스는 와이는 대칭시키면 자기 자신 위로 대응되는 이런 상황을 얘기한 겁니다. 그럼 딱 가운데 지점만이 y는 x 위에 있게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t는 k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연립을 통해서 계산을 하면서 삼 차 방정식을 풀어서 그중 범위에 맞는 녀석을 잡고 그 다음 함수식에 대입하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